트로트 신동 유지우. 부모님께 오십억 원대 아파트 선물, 그 엄청난 성공의 비밀은 무엇인가? 고요하던 연예계에 또 한 번의 파란이 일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여덟 살 트로트 신동 유지우 군이다. 한 케이블 방송을 통해 공개된 충격적인 소식은 대중을 경악하게 만들었다. 갓 초등학교에 입학한 어린 소년이 부모님께 무려 오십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아파트를 선물했다는 것이다. 이 놀라운 소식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여덟 살 소년의 월수입 이억 원이라는 믿기 힘든 숫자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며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다. 과연 이 어린 소년의 성공 뒤에 숨겨진 진짜 비밀은 무엇일까? 본 기사는 그 비밀을 파헤치고 트로트 신동 유지우의 성공 신화를 심층적으로 분석한다. 오십억 아파트, 그 초호화로운 내부 공개. 유지우 군이 부모님께 선물한 아파트는 부천 푸르지오 서미 센트럴파크에 위치한 최고급 펜트하우스로 알려졌다. 동영상에서 공개된 아파트의 내부는 그야말로 입이 떡 벌어질 만큼 화려했다. 집안 곳곳을 장식한 초호화 가구들과 빛나는 대리석 식탁은 마치 드라마 속 재벌의 집을 연상케 했다. 아파트에 처음 발을 들인 유지우 군의 부모님은 벅찬 감정을 숨기지 못하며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아들을 향한 한없는 고마움과 자랑스러움이 담긴 부모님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 동네 주민과 팬들이 유지우 군을 보기 위해 아파트 앞에 모여들자 유지우 군은 즉석에서 앵콜 공연을 펼치며 자신의 효심과 스타성을 동시에 보여주기도 했다. 이웃들은 어린 나이에 이런 효심을 보여주다니 정말 대단하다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월수입 이억 원, 여덟 살 소년의 쩐의 전쟁. 그렇다면 여덟 살 유지우 군은 어떻게 이토록 엄청난 금액을 벌어들일 수 있었을까? 영상에 따르면 유지우 군의 월 평균 수입은 이억 원을 훌쩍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는 단순한 방송 출연료를 넘어 다양한 수입원이 결합된 결과다. 방송 출연료. 유지우 군은 여러 예능 및 음악 방송에 출연하며 높은 출연료를 받는다. 성인 가수들보다도 높은 출연료를 받는다는 소문이 돌면서 연예계에 작은 논란이 일기도 했다. 행사 수익. 트로트의 인기가 폭발하면서 유지우 군은 각종 지역 축제와 기업 행사 등에서 섭외 일 순위로 꼽히며 막대한 행사 수익을 올리고 있다. 그가 무대에 오르면 수천 명의 관객이 열광하는 진풍경이 펼쳐진다. 그야말로 섭외 일 순위라는 타이틀이 아깝지 않은 인기다. 광고 모델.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 덕분에 그는 이미 여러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동하며 추가적인 수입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음료, 과자, 학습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다. 그의 순수하고 밝은 이미지가 광고 효과를 극대화한다는 평가다. 유튜브 수익. 가장 중요한 수입원은 바로 유튜브 채널이다. 유지우 군의 유튜브 채널은 국내 팬들은 물론 일본, 동남아, 미국 등 해외 팬덤에게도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특히 해외 팬덤의 존재는 유튜브 수익의 진짜 비밀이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해외에서 통했다는 점은 매우 이례적이다. 외국인들은 유지우 군의 순수한 모습과 뛰어난 가창력에 매료되어 K-트로트의 매력에 푹 빠져들고 있다. 이로 인해 유지우 군의 유튜브 조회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으며 이는 곧 엄청난 광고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다. 어린 스타의 빛과 그림자 연예계의 우려와 논란. 하지만 여덟 살의 나이에 이억 원이라는 막대한 수입을 올리는 것에 대해 연예계 내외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힘든 돈과 명성을 경험하는 것이 과연 올바른 성장 과정인가에 대한 논쟁이다. 성장기 심리적 문제 전문가들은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돈을 벌면 돈에 대한 가치관이 왜곡될 수 있으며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 형성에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지적한다. 과도한 스케줄 방송 출연과 행사, 유튜브 콘텐츠 제작 등으로 인해 유지우 군이 또래 아이들처럼 자유롭게 뛰어놀 시간이 부족할 것이라는 우려도 제기된다. 성인 가수와의 불균형. 일부 성인 가수들은 어린 아이에게 성인 가수보다 높은 출연료를 주는 것은 업계의 생태계를 파괴하는 행위라며 불만을 토로하기도 했다. 물론 유지우 군의 부모님은 아들의 재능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아동복지법을 준수하고 있다고 밝혔다. 또한 수익의 대부분은 아들의 미래를 위해 신탁에 맡기고 있다고 해명했다. 천재성과 효심이 빚어낸 성공 신화. 유지우 군의 성공은 단순히 운이 좋았기 때문이 아니다. 그의 놀라운 성공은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고난 천재성과 부모님에 대한 지극한 효심이 결합된 결과라고 볼 수 있다. 그의 순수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고 이는 곧 엄청난 팬심으로 이어졌다. 물론 그의 성공 뒤에는 어린 스타를 둘러싼 여러 논란과 우려가 공존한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스타로 성장할 수 있을지는 앞으로 유지우 군과 그의 가족에게 달렸다. 여덟 살 소년의 성공 신화가 어떻게 마무리될지, 그리고 그가 어떤 모습으로 성장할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유월 사일 방송되는 티비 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는 한풀이의 밤 특집으로 꾸며진다.
이날 방송에서는 지난 신동 특집에서 안성훈과 정서주 진진남매를 상대로 깜짝 승리를 거두었던 미스터트롯 삼팔 위 유지우가 다시 한번 정서주와 맞붙는다. 이런 가운데 정서주는 지우를 너무 좋아하는데 막상 지고 나니 속상하더라며 그날의 패배 이후 쌓였던 복잡한 속마음을 고백한다. 미스트롯 삼 진 출신으로 자존심을 건 리매치를 앞두고 장윤정의 송인을 선곡. 이번에는 제대로 붙고 싶어 이를 갈았다며 각오를 다진다. 이에 맞서는 유지우는 오늘도 제가 이길 것 같아요라며 거침없는 도발로 정서주를 압박한다. 지난 신동 특집에서 선보인 내 소중한 사람에게 무대는 공개 한 달 만에 유튜브 조회수 오십사만을 돌파. 구세 천재 폭발적인 화제성을 입증했다. 화제의 주인공 유지우가 정서주와의 맞대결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관심이 쏠린다. 두 천재의 무대가 이어지며 팀장들의 고뇌도 시작된다. 유지우의 무대에 진성은 저란 친구를 천재라고 하는구나라며 감탄을 표하고, 정서주의 무대를 본 김용임은 달콤하고 감미로운 무대였다. 이 나이에 이런 노래를 부를 수 있다는 게 참 대견하고 기특하다고 아낌없는 극찬을 전한다. 과연 정서주가 자존심을 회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유지우가 또 한편의 반전 드라마를 써내려갈지. 뜨거운 리매치의 결말은 오늘 밤 열 시 티비 조선 트롯 올스타전 수요일 밤에에서 확인할 수 있다.